안녕하세요. 샐리 정입니다. Joint Ownership, 공동 소유가 상속 계획의 해결책이 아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산을 공동 소유로 해놓으면 상속 문제는 다 해결된 것으로 오해하는 분이 계신데요. Joint Ownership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먼저 공동 명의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재산이 어떤 형태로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Tenancy in common, 이것으로 되어 있는 재산은 한 사람이 사망했을 때 probate, 검인 과정을 피하지 못합니다. 이 형태는 각 공동 명의자가 자신의 지분을 독립적으로 팔 수 있기 때문에 유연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공동 소유자가 쓰러지거나 사망하면 probate, 검인 과정을 거쳐야 해결되므로 이 재산은 리빙 트러스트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Joint tenancy는 2명 이상의 사람이 동일한 비율로 재산을 소유하는 형태인데요. 공동 명의자의 동의 없이는 이 재산을 팔거나 양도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소유권의 명의에 right of survivorship, 즉 생존자 취득권을 포함하고 있어야 한 사람이 사망했을 때 검인 과정을 거치지 않고 나머지 공동 명의자에게 확실히 가게 됩니다. Tenancy by the entirety는 몇몇 주에서 허락하는 부부에게만 한정된 공동 소유권 형태이며 자택에만 허용됩니다. 한 사람이 사망했을 때 검인 과정을 거치지 않고 남은 배우자에게 집의 소유권이 가게 됩니다. 이렇게 joint tenancy 또는 tenancy by the entirety는 한 사람 사망 시 probate를 거치지 않지만 결국 남은 공동 소유권자가 사망하게 되면 그때 probate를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김씨와 김씨 부인이 부부 공동 명의로 집을 갖고 있습니다. 김씨가 살아있지만 뇌졸중으로 무능력해져 사인 등을 하지 못하게 되면 김씨 부인이 집을 팔거나 재융자를 내기 위해 검인법정에 가서 living probate, 생전 검인을 거쳐야 합니다.
김 씨가 사망하면 김 씨 부인에게 집이 넘어가지만 그 후 김 씨 부인이 상속계획 없이 사망하면 결국은 검인 과정을 거쳐야 하며 리빙 트러스트를 설립하지 않고 부부가 동시에 사망한다면 두 번의 검인 과정을 거치게 될 수 있는 위험이 있는 것입니다. 공동소유권의 또 다른 문제는 부동산, 주식 등의 재산을 팔기 위해 공동소유자의 서명이 있어야 하는데 한 소유자가 원하지 않거나 무능력하게 되어 서명을 하지 못하게 되면 이 재산을 팔거나 양도하는 등 단독으로 재산권 행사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반대로 은행 계좌의 경우는 어느 공동소유권자든 공동명의자의 동의가 없어도 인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공동명의자 한 명에게만 빚 등의 채권 문제가 있는 경우 그 채권자는 채무를 충당하기 위해 공동소유권 재산 전체에 대한 권한을 가지므로 빚과 전혀 무관한 공동소유자마저 어쩔 수 없이 피해를 같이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 딸과 부동산을 공동 명의로 소유한 경우 부모의 사후 검인은 피할 수 있지만 부모가 살아있는 동안 딸이 직장에서 해고당해 렌트나 전기세 등을 내지 못하거나 자동차 사고로 보험에서 내주는 금액보다 더 큰 금액의 고소를 당할 경우 딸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부모 또한 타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부동산의 경우 공동소유자가 재산에 실제로 투자하지 않았다면 IRS, 미국세청이 이를 gift, 즉 증여한 것으로 간주하여 부동산에 투자한 사람이 이 금액에 따른 gift tax, 증여세를 내야 할 수 있습니다. 은행 공동계좌의 경우는 조금 다른데요. 자녀 등을 계좌의 공동소유권자로 더하는 것은 증여로 간주되지 않지만 만약 자녀 등이 이 계좌에 투자하지 않았지만 돈을 찾아 쓴다면 증여세 보고를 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공동소유권보다 완벽한 장치인 리빙 트러스트를 설립하여 자신이 갖고 있는 재산, 부동산, 은행이나 투자계좌, 사업 등을 신탁으로 이전하면 probate를 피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살아있는 동안 나를 위해 재산을 관리할 수 있고 부부 중 한 사람 혹은 둘 다 무능력해지거나 사망 시 어느 때나 probate를 거치지 않고 수혜자에게 재산을 신속히 물려줄 수 있습니다. 공동소유만 하고 리빙 트러스트를 아직도 미루시는 분 312-982-1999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